강원도 내 중학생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등학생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서 학력 향상 방안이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영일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지난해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도내 중학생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은 오 점 이 퍼센트, 전북 오 점 칠 퍼센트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기초학력 미달 비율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이 점 구 퍼센트에서 해마다 증가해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도내 고등학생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도 지난해 사 점 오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중학교 학생의 경우 이천십일 년에서 십사 년까지 소폭 증가하였으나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의 경우는 어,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오히려 낮아진 걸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는 매년 중학교 삼 학년생과 고등학교 이 학년생을 대상으로 국어와 영어, 수학 교과의 목표 성취율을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도내 중고학생들의 기초학력 미달이 늘고 있는 것은 교육부가 지원하던 학습보조 인턴 교사 등의 사업비가 크게 감소하고 학습 부진 학생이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국가 차원에서 예산 지원이나 사업 내용을 좀 보강해서 이렇게 증가하는 기초학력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학습 클리닉 센터 운영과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도입, 기초 튼튼 행복학교 운영 등을 통해 기초학력을 높이는 데 고심하고 있습니다. 도내 학생들의 성적 향상을 위해서는 정부와 도교육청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이영일입니다.